연체금액 이번 달까지 미입금 시 모든 거래 정지당하십니다.
지긋지긋하니 현실에서 구해줄 사람 없나?
자, 자, 다들 주목. 오늘 우리 디자인팀의 새로운 실장님이 오십니다. 자, 들어오세요.
반갑습니다. 이준수 실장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여보세요. 어? 뭐야, 그, 괜찮아요? 조심 좀 하지. 아유. 아, 아, 별일 아니야. 다유 씨, 야근이에요?
아, 예. 디자인 마감 날짜가 내일로 바뀌어가지고.
저런. 저녁은요?
아, 아직.
음, 그럼 만 원 밑으로 저녁 시켜 먹고 불 싹 다 끄고 나가요. 알겠죠? 바이바이.
아니. 음.
기다려.
배달? 누가 이걸 설마.
아직 안 먹었네요.
이거 실장님이 시키신 거예요?
네. 집으로 시킨다는 게 잘못 시켰어요. 다유 씨도 빨리 시켜 먹어요. 만 원 밑으로. 수고!
아니, 디자인을 이따위로 할 거면 왜 밤을 새는 거야? 어? 몇 년 차인데 아직도 디자인을 이렇게 하는 거야?
죄송합니다.
머리는 안 쓰니? 이건 클레이야 뭐야? 나도 니 덕 좀 보자 제발. 왜 이렇게 내 맘 같지가 않아?
부장님 잠시만요.
아, 예.
다유 씨, 아이폰 충전기 있어요?
예? 저 갤럭시인데요.
아, 그래요? 소리. 아, 아이폰 쓰는 사람!
아니, 그, 아,
부장이 얘기하는데 어딜 보고 있어? 내가 지금 몇 번을 얘기해야 돼? 금붕어야?
아, 죄송합니다.
회사 생활 많이 힘들죠?
감사합니다.
아니, 그까짓 거 별거 아니에요. 웃어봐요.
네.
진짜 힘든 건 저예요.
울지 마세요. 별거 아니에요.
막내가 뭐를 사장 새끼.
아이, 빙시가.